44를 입력하면 백대쉬가 나가요. 근데 이 백대쉬는 너무 느려요. 그래서 나온 방법이 14 백대쉬예요. 지금 이 command가 14로 입력됐는데 백대쉬가 나갔죠. 백대쉬를 14로 하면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백대쉬는 14로 하셔야 돼요. 14, 14, 14, 14, 14, 14. 근데 첫 백대쉬는 44로 하는 게 더 잘 나가니까 첫 백대쉬는 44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 44, 14, 14, 14, 14, 14, 14. 2P에서도 마찬가지예요. 66, 36, 36, 36, 36, 36. 자, 그럼 백대쉬는 왜 해야 될까요? 백대쉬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상대의 공격을 피했죠? 이걸 캐치하면 상대를 띄울 수 있어요. 이래서 백대쉬를 치는 거예요. 백대쉬를 잘 치면 상대방의 거리 조절에 혼란을 주고 헛치게 유도할 수 있어요. 근데 백대쉬를 엄청 많이 칠 필요는 없어요. 연속으로 두세 번 정도만 치면 충분히 상대방의 공격을 피할 수 있어요. 백대쉬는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Practice에 들어가서 5분에서 10분 정도만 연습해도 많이 좋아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실전에서 썼던 백대쉬 영상으로 마무리할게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건승을 빕니다.